안녕하세요. 오늘 또 저희 정우 부동산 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면서 오늘은 담양군에 있는 토지 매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위치는 전남 담양군 대덕면 매산리 대덕면 사무소 후편에 있는 매산 빌리지타운에 있는 토지 매매가 되겠습니다. 이 토지는 대덕면 소재지 지금 창평현로에서 바로 초등학교와 면사무소, 소방서 등 우체국 등이 있는 소재지에서 지금 대덕 복지센터가 있는 그곳에서 약 700여 미터의 대조동 2길에 지금 매산 빌리지타운의 1차 단지에 있는 그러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영상을 보시다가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물건 제목 앞에 있는 물건 번호를 클릭하시면 텍스트로 내용을 상세히 보실 수가 있겠고, 우측 하단 저장을 클릭하시면 영상을 저장하는 후에 한가한 시간에 다시 보기를 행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택지는 30필지 조기 분양 중에서 지금 현재는 약 15세대 정도가 건축되어 있는 그러한 조용하고 아담하며 청정한 지역에 있는 주택된 단지가 되겠고, 약 100여 미터 건너편에는 298세대 2차 단지가 조성되어 있으며 고압선 및 축사가 없는 그러한 청정한 지역이 되겠습니다. 이 택지에서 지금 앞을 내다보면은 바로 우측에는 올봉산, 좌측에는 만덕산이 보이는 가운데 우남 저수지에 보이는 그러한 풍광이 아름답고 청정한 위치에 있는 그러한 멋진 사각형으로 구성되어 있는 토지를 구입하셔서 멋진 전원주택을 여러분께서는 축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시는 타원형 부분이 토지의 중심부가 되겠고, 이어서 상세한 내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사진이 그 토지의 형태를 나타내는 지형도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도면은 그 토지의 지적도 사창길 8m 도로에 접해져 있는 적색 부분의 위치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입체도 토지의 위치도의 그러한 입체도로 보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토지 주변의 도로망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창평현로 지금 대덕 복지센터에서 화살표 방향 대조동 2길로 진입하시면은 바로 매산 전원주택단지가 되겠습니다.
단지 내에서 8m 사창길에 그러한 아스콘 포장된 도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본 토지는 창평 소재지에서 문재아래 대덕면 소재지 면사무소에서 좌회전 약 700여 미터 위치의 대조동 2길로 진입하여 매산 전원주택단지 내에 사창길에 접해져 있으며 조망권이 확 트여 있는 그러한 아름다운 위치의 매산 빌리지타운의 전원주택 나대지 한 필지가 되겠습니다. 용도 지역은 보전관리지역 자연 취락지구 8m 특수도로 보행자 전용도로에 접해져 있고 가축사육 제한구역 매산마을 정비지구가 되겠습니다. 하절기 때의 해당 토지의 전경도 현재 제초 작업이 이루어지지 않는 그러한 현재의 상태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환경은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고자 동절기 때 해당 토지의 전경도 지금 모든 풀들이 그러한 죽어져 있는 그러한 동절기 약 4월경에 촬영된 그러한 현장의 모습 경계 라인이 되겠습니다. 토지의 면적으로는 총 173평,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매산 전원주택단지는 풍수지리적으로 위치가 좋아서 30세대 필지가 조기에 분양 완료된 대지였으며 현재는 건축 완료 15세대 입주하여 있으며 바로 100여 미터 그 인근의 전원주택단지가 298세대 조성 중에 있을 정도로 살기 좋은 곳이고 고압선 축사가 없는 청정지역이 되겠습니다. 앞쪽에는 우측의 월출봉과 좌측의 만덕산 사이의 우남 저수지가 아름다움을 더해주는 배산 임수형국의 그러한 주택단지 중에서 최고의 주택단지가 되겠습니다. 참고로 보존관리지역에서 건축 시에는 20% 건폐율이 이내이고 용적률은 50% 이상 80% 이내이나 군 조례에 따라 약간 다를 수가 있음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천 용도로는 도심권에서 탈출하여 공기 좋고 조망권이 확 트여 있으며 일조권이 최고인 지역을 찾는 분, 광주의 33평형 아파트 한 채 값에 준하는 금액으로 전원주택지를 구입해서 지어볼 계획을 가지고 계신 분은 최적의 위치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교통편으로는 광주에서 고서 창평을 경유하여서 대덕면 소재지에 위치하여 있고 담양, 화순, 옥과, 창평 등 약 30여 분 이내에 승용차로 운행할 수 있는 위치가 되겠으며 주변의 대지가 평당 호가 평당 200여만 원이나 매도인의 급한 사정으로 인해서 가격을 대폭 인하해서 매매하고자 합니다.
매매 가격으로는 본 부동산에 관심이 계신 분은 전화 및 문자를 주시면 부동산에 관한 상세한 정보나 즉 지번 및 매매 가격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의 지역 정서상 금액 표기를 하지 못한 점을 죄송스럽게 생각하며 많은 이해를 바라면서 이번 기회에 여러분께서는 담양 대덕면 소재지에 매산리에 있는 매산주택단지를 구입하셔서 멋진 전원주택을 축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정우부동산랜드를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올리며 저희 부동산에서는 다양한 부동산 정보를 엄선하여서 여러분들에게 날마다 제공해 드릴 것을 다짐하며 나가실 때는 꼭 잊지 마시고 구독 또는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면 저희 부동산이 발전하는 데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되시고 건강하시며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